저 하나 이야기해도 되나요?
뭐죠?
수정건비 하는 친구들 초반에 안 죽이거든요, 저.
네. 그러면요?
보상 진짜 크게 먹어야 될 때? 그때 이제 그냥 져줘요.
<laughs> 너무 잔인한데?
<laughs>
아, 제가 오늘 그거 당했는데. 아, 갑자기 생각났어.
<laughs> 재밌어요.
완전 아우, 악질이신데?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태어나가지고 진짜 양심껏 저는 승상싱들 한 번도 저격해본 적이 없어요. 티어도 안 되기도 하고.
제 티어 진짜 낮습니다. 저 플레이어스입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도파민밖에 안 찾아가지고 <laughs> 티어가 안 오더라고요.
근데 저도예요. 솔직히 플레이인 이유는 이 뭐랄까 욕구를 따라가는 뭐 그런 도파민도 있다고 보는데 가끔 아시잖아요.
네.
수정 갬빗 하는데 이제 서렌 탁 쳐주면은 <laughs>
아! 아! 아, 이 사람 갑자기 너무 싫어지는데, 갑자기. 아, 그것도 최근에 당했는데 제가.
그냥 크루덱 하다가 막 겹쳐가지고 제가 약간 가짜 크루가 되었을 때? 근데 이제 그 판에 이제 수정 건비 가는 친구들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하다가 그냥 서렌 탁 쳐주면 좋아지고.
예. <laughs>
<laughs>
아, 너무 악질이다. 저보다 한 수위입니다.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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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다리우스, 다리우스!
가자. 뚝배기 다 부수러 가죠.
오!
찍어! 18% 처형이거든요, 이제.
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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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세다.
야, 잠시만, 여기 더 다리우스 겹쳤네요.
<laughs>
<laughs> 저 내가 가짜였어.
아니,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안 나온다.
<laughs> 아까 판에 운을 다 썼네요.
아, 안 돼요.
가자, 찍어, 해줘, 다리우스. 비에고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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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비에고가, 비에고가! 아이고!
찍어! 해줘!
찍어! 찍어!
해줘!
다리우스 할 수 있습니다!
찍어! 다리야! 찍어! 찍어! 왜 이렇게 약하지? 아! 사나? 아이고! 아, 같이 죽었다!
같이 죽었다. <laughs>
<laughs> 이게 롤체입니다.
제가 공개를 할게요. 이 미션 중에 여기 중에서 그럼 마지막 판이니까 해보고 싶은 걸로 하나 가죠.
네. 아, 그러면 잘 나오는 애로 갈까요?
여기 중에서?
네.
지금 새 나왔습니다. 다리우스 덱.
<laughs> 이거 하나로 <laughs> 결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어? 케일 나왔는데?
오, 케일. 일단 열매를 한번 줘볼까요? 케일한테? 아, 와, 저거 진짜 힘들긴 한데.
초월.
저거는 진짜 점집한만 할 수 있어요. 10렙 가면 다 이기거든요?
점집한 거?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나?
와, 일단 먹여보죠. 어차피 팔아도 되니까. 어? 2번, 3번 돌려볼까요, 일단?
영구 가죠? 어때요?
영구하고, 클릭하고.
오케이.
아직 선택지, 오, 뭐야!
<gasps> 야!
가자! 이거는 점지야! 가자!
홀리 쉣!
이거 10렙 가면 진짜 세상을 지배하거든요, 10렙 가면.
저 혹시 파는 거가 키가 몇이에요?
부산식 이, 영어 이 발음 아시죠? E키, 예. E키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키, 오케이, 이키, 오케이.
E키. 오케이.
아! 나이스! 덜 아프게 맞았어. 매살 맛?
좋아요, 좋아요. 매살 좋아요. 오! 다 찍고, 나피리까지.
좋은데?
오케이, 이제 나머지들 쳐내고.
자, 1호 한번 팔아볼게요, 1호.
야. 오.
Reroll은 뭔가요?
예? 마우스로만 하신 거예요?
네.
예?
할배 reroll.
<laughs>
<laughs> 말했잖아, 할배 reroll이라고.
그럴 수 있지. 예, 그럴 수 있지. D키입니다, D키. 잠깐만, 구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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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 군수 만들어주기.
좋아요, 좋아요. 우리는 다시 50원 스타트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케일 스킬 한번 읽어보실래요? 6레벨에 승천하고요. 9레벨에 2단 승천을 합니다.
그러네, 9레벨 때. 아.
근데 우리가 먹은 저 악마 열매 7레벨에 진화하고 또 10레벨에 진화.
오. 잠깐만, 그러면은 거의 그냥 다 하는 거네요?
4단 승천. 그죠? 이거 10레벨 질이거든요. 케일 일단 승천하기 전에 진짜 약해요. 사람이 아니야 지금.
아닙니다. 맞습니다. <laughs>
<laughs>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아, 나이스.
나이스, 내 삶아.
매살맛 P82. 풀피다.
아주 좋습니다.
케일템 주세요.
제발 케일.
오!
오, 좋아요.
50원까지? 오! 점권? 오? 삼성 찍고 엎치기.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점지!
이거지. Good.
미쳤다. 이거 가능하다.
아, 곡궁 넣어주고 싶다, 선생님.
곡궁 일단 참죠.
알겠습니다.
얘가 총검이랑
팔 준비, 팔 준. 아, 근데 팔면 안 돼.
아 맞아, 팔기는 좀 아직 근데 5렙이라 삼성이라도 진짜 약하다.
킬사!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해줘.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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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케일 보여줘! 아, 이거 이겼는데? 이거 이겼는데? 이겼는데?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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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러면 나필이 버리죠.
제발.
슛! 와, 50원까지 딱 돈!
깨끔하이. 오, 2번 각인가 이거? 10레벨 그냥 빠르게 본다?
고?
나머지 일단 돌려볼까요?
갑시다.
아, 그냥 10렙 갑시다. 지금 6렙 쳐버리고. 메크 지금 하나 비니까 메크 하나?
네.
아이, 좋습니다.
이거 뭐,
지금 총검 아니면 저 방템? 비싼 방템? 방템?
아.
알 수 있지. 피바 그냥 줘버릴까요? 아트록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자, 이제부터 케일이 이제 변신했거든요?
승천!
지금 보면은 3타마다 파동을 날리고 있어, 지금.
오, 그러네. 마법 피해를 입히고 파쇄 적용.
자, 7레벨 가봅시다. 좋습니다. 이제 한 번 더 승천. 좋아요, 좋아요.
와우!
잠깐 쓰다 볼 거라 2번 해버리죠, 그냥.
와, 케일!
안 돼!
보여주나?
안 돼! 아칼리!
야, 페라! 페라! 페라!
휴. 케일 보여줘, 케일 보여줘.
바로 이제 아칼리 쫄티함. 거의 벨티라는 거죠.
<laughs> 좋아요, 좋아요.
타하!
폐기에 지렸어요, 그냥.
사실 저희 카이사 갔으면 진짜 끝날 뻔했습니다, 저희. 얘도 지금 헤비급이야.
아, 인기 많다.
갔으면 저희 진짜 이제 그냥 끝날 뻔했어요.
저희는 뭐 다 왔습니다, 이제.
아, 근데 이거 진짜 10레벨 가면 진짜 끝나겠는데?
진짜. 템 제발. 아, 템이 이게 원래 총검, 복원 이런 게 좋은데 템이 너무 구리니까 거학을 하나 쓸까요?
그죠. 판도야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작은 믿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판도라 안 뜬다네요.
템이 너무... 아, 그래요?
네. 아, 까비.
아이고.
작은 소망이 이걸 또 우리 라이엇이.
이게 사람 속을 잘 썩혀.
<laughs>
근데 괜찮아요. 이런 거 있어가지고 거학 좋습니다.
그죠, 그죠. 거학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그 털렸죠.
나이스 6연승.
어? 이거 좋은데?
와, 근데 그냥 해버릴까요? 전투 중강 없긴 한데 이러면.
갈까요?
가입시다. 가입시다.
가입시다.
엎치고 reroll 3번만 해볼까요? 결투가 한 마리. 좋다.
오, 나이스.
여기까지. 헤비급 넣어버리죠. 빠삐.
아, 그럼 이게 사라지는데 괜찮을까요?
쟤보다 뽀삐가 단단하지 않을까.
보여줘!
케일 보여줘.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근데 이겼다. 와, 거학이 좋긴 좋네, 근데.
잘 뚫리네.
애가 그냥 살도네요.
발견했는데요?
용발 주죠?
아, 용발 하지 말고 그냥 또 기다리죠. 그리고 지금 엎치면 이제 3당 승천 한번 가보죠. 9레벨. 그렇지!
그죠?
승천!
어, 나이스.
자, 3단 승천 왔습니다. 3단 승천 가자!
과연? 과연?
오!
이제 파동만 쓰는 거예요, 이제.
파동, 파동. 와, 아까 바로 그냥 잘렸죠, 그냥? 깔짝깔짝 되다가. 슛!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엄청 세!
우리 좋습니다.
와, 잠깐, 거하케일 못 참습니다.
해줘, 한 번 이겨줘, 진짜. 10연승 한 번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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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케이라,
좋아, 좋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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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케이라, 케이라, 팔을 흔들어 임마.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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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허수아비, 허수아비 나이스. 탱중.
호섭이 nice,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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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갈리오 나이스.
가자, 가! 아니, 호섭이 레전드인데요?
허수아비 우마이. 다음 턴에 갑시다.
템포 진짜 빠르다.
진짜 제일 빨라요. 세상에서 제일 빨라.
못 막습니다. 10레벨 케일 못 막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이거 10렙 보시면 감탄할 거예요, 진짜.
이거 지팡이 나오면 모른다.
지팡이? 지팡이 제발! 슛! 아!
그러면 이거 허리띠로 넘어올까요?
네, 그거 해서 방파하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좋습니다.
리신 두 개 미친.
<gasps> 와우! 일단 up부터 F 갈겨보죠, F. 아이고, 승천! 결투가 꺼내고, reroll해서 결투가 한 마리만 찾으면 애쉬!
결투가. 와.
에아수이!
뭐야.
1 찍고, 요네 빼죠? 좋아요.
애쉬. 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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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케일 보이나요, 지금 케일?
와! 미쳤다!
지리죠, 그냥!
아!
4단 승천!
Nice, nice, nice!
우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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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 죽어, 그냥! 다 죽어, 다 죽어!
와, 다 잘리는데, 그냥? 거기라고 저도 다 놓아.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이거거든. 끝. 애쉬한테 크라켄 인피. 와, 케일이 진짜
와, 미쳤다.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와.
우후! 최영신 허영구 오나?
이번에는?
<laughs> 나이스 순방.
나이스.
아, 지금 크기, 알이 크기 보이시나요?
아! 아니, 아리 지금 개 큽니다, 지금.
좋아요.
와, 8레벨. 여기 10레벨인데.
아유, 귀엽다, 귀여워, 그냥. 아트록스 이제 빼죠, 저거 템. 케일 보여줘. 어! 잠깐, 저거 뭐야?
오!
바이 뭐야, 이거? 피읍, 피읍, 아!
잠시만!
하지만 에수이, 하지만 에수이 선수.
아, 잠깐만, 잠깐만. 불안한데? 이게 뭐임?
와, 이게,
저 바이젠 뭐예요?
와, 영웅 증강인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아, 이 영웅증강이네. 금속 너클이라고.
예. 오.
괜찮으면 지금 이제 리신 2성?
총검? 총검 해버리죠. 아, 제발! 아, 밤끝 좋아.
방금 먹었다.
오히려 좋아. 리신 밤끝 좀 내고, 열매 리신?
끝판왕. 피해 흡혈 10%.
우와. 해볼까요?
이거 좋네요.
이제 돈 모아서 뭐, 오코삼성 폼 끝!
오케이.
하고 가보죠!
진짜 말도 안 된다, 범위가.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진짜.
<laughs> 와, 녹아, 녹아, 녹아!
와, 너무 사기. 와, 너무. 아이고, 뭐 10초도 안 걸려.
나이스!
천천히. 잠그고 그냥 잠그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급할 필요가 전혀 없어.
알겠습니다.
이제 살살 구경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케일.
저희 나 이제 저 진짜 화장실 가도 이길 듯, 그냥.
<laughs> 지금 세라핀을 녹는 거 봐.
<laughs>
와.
와, 진짜 사기다.
와.
저였으면은 그냥 나갔어요.
애쉬 사고 잠금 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good.
이 친구 조금 위험해. 저 친구 암살자라서.
이 위치를 좀 바꿉시다.
그죠, 그죠. 안 들키게 마지막에. 이게 원래 10렙 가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케일 들고.
와, 근데 저희 그러면 한 거예요, 그냥?
그죠? 너무 쉽게 했어, 진짜.
어때?
그렇지.
실수하면 안 돼.
괜찮아요, 실수. 오우!
오.
리신템 뽑기? 아, 우리 배치 큰일 났다.
어?
스테락 해버리죠, 스테락. 네.
스테라, 스테라.
그렇지, 지켜줘! 저 누구야? 잘하고 있어.
자크야!
우후! 할 거 다 했어. 이제 애쉬랑, 그죠, 리신이 해줄 겁니다.
아니야, 그래도 있어. 애쉬가 있기 때문에.
해줘. 리신 해줘, 냥냥펀치!
어?
그렇지!
레시 나이스!
좋아요! <laughs> 허영구 어서오고.
<laughs> 이거 눈, 이거만 나오는 거 진짜 광기네.
<laughs> 그러니까.
이 위치 바꿔야 되거나 하지 않죠.
얘는 뭐 너무 쉬워서 가만히 놔두죠, 그냥.
응.
와, 진짜 너무 사기다, 이거.
와, 그냥 믹서기다, 믹서기.
이제 세라핀 죽어가, 저거 뒷라인인데.
와, 아이고야.
어이구야.
너무 잔인해서 못 보겠어.
어이구야. 진짜 너무 잔인하다. 모자이크 좀 해주시죠.
<laughs> 잔인해.
<laughs> 너무 잔인하다, 진짜.
<laughs>
와. 모자이크 좀요.
아, 다리야.
너무 잔인해.
너네 돈도 없어.
너무 잔인해.
얘 돈도 없어. 아이고, GG.
아이고. GG.
거학 켈덱. 이거 못 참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제가 그 저번에 이제 4월에 1집을 냈는데, 뭐 1집이 있으면 2집도 있겠죠.
네.
나중에 언젠진 모르겠는데 나중에 2집 나오면은 1집이랑 같이 그거 엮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게 해주세요.
그죠. 네. 아유, 그래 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하죠.
전설이 분유랑 같이 보냄.
<laughs>
기적이랑.
아유, 그래 주신다면 정말 귀가 닳도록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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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4, 2, 4, 3, 4, 2, 4,